자, 제가 읽어볼게요. 오십 절부터 오십삼 절이에요. 예수께서 저희를 데리고 베다니 앞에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저에게 축복하신 거. 베다니가 어디냐면은 우리가 감람산 있잖아요.
네네네.
그 뒤편에 있는 게 베다니 쪽이에요. 더 뒤편에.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시 저희를 떠나 하늘 올라가신 거. 하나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면 안녕 잘 있어라 하고 간 거예요. 오십이 절. 저희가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. 그렇죠? 늘 성전에 있어 하나님을 찬송한다고 얘기했어요. 그렇죠? 이 누가복음은 누가 쓴 거죠? <laughs> 사도행전은 누가 쓴 거죠? 자, 늘 성전에서 계속 기다렸다라고 얘기해요. 그렇죠? 그러면 사도행전 일 장 가볼까요? 잠시만요. 전화 좀 받을게요. 여보세요? 네.